네. 방금 보셨던 동태 요리가 한상 차려졌습니다.
오, 이 고니와 함께 정말 예술입니다.
향이.
향이 너무 좋아가지고 제 몸에 향수를 이렇게 뿌리고 다니고 싶어요.
동태 향수.
예.
레디고 특별식 먹기 옥에 티를 찾아라. 특별한 옥에 티가 숨어있다. 온 가족이 함께 맞춰보세요.
남의 책장에서 뭐 하는 거야?
잠이 안 와서요. 아, 저기 예전에 제가 숨겨놨던 건데 선생님 불면증 있으시죠? 이거 두고 갈게요.
난 필요 없어. 가져가.
두고 갈게요. 아,
과연 옥의 티는 무엇일까요?
하나, 둘, 셋, 들어주세요.
처음에는 여기다가 있었는데 여기서 꺼냈다가 그랬는데 이 위치가 달라졌어요.
네, 씨디 위치가, 저도 처음에 그렇게 생각했습니다.
씨디 위치가
네. 저도 처음에 그렇게 생각했습니다만은 자세히 보니까 씨디 위치가 아니라 그 갈색 책 위에다 씨디를 놨잖아요.
네.
갑자기 씨디를 놨던 그 갈색 책이 많아져.
에, 씨디가 황홀하고 살벌이. 아까는 황홀이 밑에 있는데 끝날 때는 황홀이 올라오더라.
됐습니다. 네.
옥에 티를 찾아라. 정답 화면 공개합니다.
저기 예전에
장근석이 들고 있는 씨디를 주목하세요.
아.
두고 갈게요.
난 필요 없어. 가져가.
저거 봐, 저거 봐. 저게 저기다 놨는데
자, 김명민과 대화를 나눈 후 씨디를 왼쪽 책꽂이에 올려놨는데
저봐, 갖고 나와.
에하, 아 이럴 수가.
두 장이에요, 두
왼쪽에 있어야 할 씨디가 오른쪽에 있다.
두 장이에요.
옥에 티 발견.
냄새가 욕하기 때문에 절로 가라고.
그렇죠.
어, 절로 가라. 절로 가라. 냄새 절로 가라.
그죠?
네?
아, 좀 주려고 그랬는데 안 되겠네.
어. 조금씩 드세요. 조금씩. 어. 진짜. 아, 나 씨디 알았었는데. 아, 씨디.
아, 그러니까 나도 알았었는데.
아. 솔포즈 멋지게 해주시면 제가 드릴 수, 알 드릴게요.
영란아.
개구리.
명태의 창자로 만든 게 창란이야. 그리고 명태의 알이 명란이야. 하지만 나한텐 최고는 너 영란이야.
아!